우리가 지금까지 피상적인 관계에서 벗어나고 나다움을 찾고 진정성 있는 관계를 맺으며 외로움을 극복하는 법을 이야기해 봤잖아요. 이 모든 여정의 끝에는 바로 진정한 관계가 주는 삶의 풍요로움이 기다리고 있답니다. 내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진짜 사람들과의 연결이 우리 삶을 얼마나 다채롭고 풍성하게 만드는지 이야기해 볼까요? 첫째, 마음 든든한 정서적 지지대가 되어줘요. 힘들 때 내 옆에 진정한 친구나 가족이 있어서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따뜻하게 말해준다면 큰 위로가 되죠. 둘째, 기쁨을 두 배로 슬픔을 절반으로 만들어줘요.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진심으로 축하해줄 사람이 있다면 행복이 두 배가 되고, 슬픈 일이 생겼을 때 함께 울어주고 위로해줄 사람이 있다면 슬픔이 절반으로 줄어든답니다. 셋째, 나를 성장시키는 거울이 되어줘요. 진정한 관계 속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솔직한 피드백을 주고받으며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어요. 넷째, 삶의 의미와 목적을 더해줘요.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누군가를 돕고 사랑받고 함께 목표를 향해 나아가면서 삶의 의미를 찾을 때가 많아요. 결국 진정한 관계는 단순히 외로움을 채우는 것을 넘어 우리 삶의 모든 순간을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선물이에요.